오. 오.
아유.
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요, 약간 색다른 샵 방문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국내 최대 rc카 업체 용산알씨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이사님께서 특별히 불러주셔서 제가 이렇게 오늘 용산rc 방문을 했는데요. 아, 이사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사님 어디 계시? 저기, 저기 있네요.
안녕하세요, 용산알씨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한 이십이 년 됐어요. 만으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시작했고요. 맨 처음에는 용산 전자사거리에서 조그맣게 소매로 시작해서 지금은 뭐 감히 예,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국 최대 알씨를 수입, 유통, 판매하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호라이즌 합이라는 최대 크기의 규모 유통할 수 있는 그 차에 저희 한국 독점 distributor를 맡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전국에 한 이백여 군데 저희가 대리점을 갖고 있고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이사님과 함께 용산rc 매장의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함께.
아, 지금 여기는 뭐 어떤 공간이죠?
에이에스 센터라고 써있죠. 여기 저희 직원들이 상주를 하면서 물건들을 이제 수리해주고 이제 사후 관리를 해주는 곳입니다.
그럼 뭐 무상 서비스 이런 거예요?
아닙니다. 무상은 아니고요.
네.
일종의 카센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어, 여기는 배송 물류팀? 이거는 뭐예요?
네, 저희가 일단 이제 매장하고 쇼핑몰을 같이 운영하다 보니까 여기서는 이제 배송 팀원들이 이제 물건을 계속 찾고 정리하고 쌓고 뭐 그렇게 하는 공간입니다. 하루에 물량은 뭐 정말 많을 때는 한 백오십 건 정도 나가고요. 뭐 보통적으로 뭐 한 칠십에서 백 건 정도는 나가는 편입니다. 배송팀 앞에 저희가 이렇게 트랙을 깔아놨어요. 이게 이제 조그만 차, 이런 미니지라는 차가 있어요. 미니라는 차가 있습니다. 이런 차들을 저희가 이제 굴릴 수 있게 이 라인을 따라서 움직이게끔 저희가 이 노란색 실선까지 다 이제 저희가 직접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
보시는 깃발이나 이런 이렇게 홀 타원 같은 게, 요거는 저희가 이렇게 고글이 있습니다. 요것도 저희 용산알씨에서 수입하고 있는 패시하기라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이제 고글입니다. 요건 뭐냐면요, 에프피브이라고 해서 자기가 이제 일 인치 시점에서 드론에 탄 느낌으로 이제 요 고글을 끼면서 드론을 비행을 하는 겁니다.
오.
그래서 그냥 굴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라인을 따라서 연습을 하면은 훨씬 실력 향상이 도움이 됩니다.
어, 그럼 저도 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해보셔도 됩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되게 잘 못하는 것 같은데.
후진, 후진도 됩니다.
뭐야, 이게? 아, 막 박수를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게? <laughs> 아, 근데 재밌다. 오!
저희가 매장을 맨 처음 열었을 때는 상당히 작게 오픈했어요. 작게 오픈하다 보니까 이제 물건을 디피하거나 놓는데 하-, 상당한 애로사항이 많아서 어떻게 하면은 물건을 가장 많이 놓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이제 만든 이런 구조고요. 저 끝에는 뭐 키트, 그다음에 요 타이어, 뭐 이제 위에는 비행기, 이제 이쪽 라인 지금 보시는 벽면 쪽은 이제 가장 이제 알씨카나 비행기 헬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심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터, 이제 변속기, 이제 이에스씨라고 하죠.
어,
이제 안쪽에 디피했습니다. 이게 금액이 상당히 비싸서 밖에 둘 수가 없어서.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쪽은 이제 전부 다 알씨카랑 보트가 디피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제 이 호라이즌이라는 합이라는 회사에 수입사다 보니까 저희 이 차량들을 메인에 다 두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데저트 버기라고 가격은 한 한국 돈으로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와.
네, 요게 이제 차가 정말 커요. 정말 크고 빠르고, 요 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렉스턴 실제 차 광고에도 나왔던 차량이고요. 또 그리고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그 이제 애기 왜건을 저희 용산에서 협찬해서 끌어줬던 차기도 합니다. 오. 지금 보신 요 차가 실제로 촬영 갔다 온 차예요. 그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벤틀리 애기 태워주던 차.
아, 그 촬영만 하고 다시 돌려줬나 봐요?
다시 돌려받았죠, 그럼.
<laughs> 아니, 안 샀어요, 그 샘 해밍턴 그, 그 남자가?
어, 그 렉스턴 광고하신 분들은 사가셨고요. 렉스턴 차에 광고하신 분들은 사가셨고, 요 차는 요즘에 방송 중에 있는 너도 인간이라는 드라마에 협찬 갔던 차량입니다.
아.
거기 보시면은
뭐 방송에서 협찬 문의가 많이 들어오나 봐요.
네, 많이 들어와요. 그리고 요 차로 말씀드리면 이게 저희가 주력으로 판매하는 미니 데커스라는 차량인데요. 원래는 십칠만 오천 원이었는데 요즘 가격 다운이 많이 돼가지고 이제 십삼만 구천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슈퍼맨 돌아왔다의 벤틀리, 그 둘째 애기가 배밀이 할 때,
오, 아, 좀 조그마네요, 얘는.
근데 얘는 조금해서 집에서도 놀 수 있고요. 밖에서도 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아.
네, 이런 거 다 완성차고요. 다 실제로 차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거 실제 라이센스로 이제 콜벳 라이센스를 받아서 지엠에서 이제 오피셜 라이센스 프로덕트로.
어.
이런 차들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조립을 해야 되는 차들이고요. 요거는 이제 선수들이 이제 직접 많이들 이제 저희도 RC카 대회가 있기 때문에. 아, 요게 아까 굴렸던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저 그 앞에 석유에 굴렸던 미니지라는 차고요.
아.
이제 다 조종기로 조종한 차입니다. 이런 차들도 조그매 보이는 라클 차량인데요. 요 인기 많은 차인데 요 밑에 조종기 다 들어있습니다.
어. 와, 이거는 배예요?
네, 벤틀리 많이 크죠?
아, 이게 실제로 물에 띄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이거 뭐 속도도 한 백 킬로미터 가까이 나가는.
와, 이거는 뭐 사람이 탈 수도 있겠는데요?
타기는 좀 힘들고 엄청 큽니다.
<laughs>
이제 요런 걸로 이제 예전에 공대영이라고 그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엑스케이엠에서.
네.
공대영에서 저희한테 이제 배를 구매해서 그걸로 이제 낚시, 알씨용 낚시 보트를 만들어가지고
어, 물고기 성공했나요?
성공했던 걸로 잘 제가 그 티비를 보지 못해서.
여기는 다 비행기 종류네.
네, 요런 조그만 건 조그만 미니 비행기고요. 큰 비행기들은 저 위에 있습니다. 다. 알씨라는 게 보통 알씨카만 생각하는데, 알씨라는 거는 이제 영어로 하면 라디오 컨트롤이라고 해서 무선으로 모든 걸 조종할 수 있게 일컫는 걸 전부 다 알씨라고 합니다. 그 알씨 종류가 이제 자동차뿐만 아니라 비행기, 헬기, 뭐 요즘 뜨고 있는 드론들도 원래는 따지고 보면 알씨라는 드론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뜨고 있는 건데, 보시면은 이제 딱 언뜻 보면은 비행기 같잖아요.
오,
근데 얘는 드론도 되고 비행기도 되는 병행되는 제품입니다.
드론, 이, 이쪽은 다 드론인가요?
네, 이쪽이 다 드론입니다.
오, 이게 뭐야? 이게 드론이야?
그건 이제 드론 프레임이라고요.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현재 뭐 가장 잘 띄운다는, 한국에서 제일 잘한다는 이제 선수의 사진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직접 자기가 사서 뭐 모터 사고 변속기 사고 조종기 사고 프레임 사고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는 게 또 드론의 묘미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부품들이 다양하게 있었구나.
네, 이런 식으로 프로펠러도 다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자기 취향껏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네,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또 많이들 좋아하시고, 부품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가장 많이 걸 수 있게,
아, 여긴 다 조종기네요.
네, 이런 식으로 아까 보셨던 드론 제품들을 조종기랑 연결을 해서 이제 띄우는 겁니다. 가장 싼 조종기는 뭐 한 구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가장 비싼 조종기는 거의 한 이백만 원 가까이 되는 조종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씨 시장도 많이 변해서 여기 보시면은 조종기에 안드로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오,
네, 그래서 조종기상에서 뭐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유튜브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 와이파이도 연결되고요. 이런 식으로 또 심지어 저희 스펙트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조종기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 요 액정으로도 이제 안드로이드 때문에 이제 알씨에 사용되고 있는 배터리 종류가 많은데, 저희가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관리가 좀 중요하고 좀 위험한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식으로 저희도 관리할 때 이런 식으로 배터리 화재를 방지해 놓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오,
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설명서 집어넣어서 사용법이나 이런 거 다 드리니까 그대로 숙지하시면은 뭐 사용하는 데 크게 문제는 안 되고요. 그 대신 그걸 꼭 지켜주셔야 되고, 요거는 현재 지금 저희 매장 오시면은, 저희 회사 매장 오시면은 구경, 이게 실제로 무상으로 해볼 수 있는 시뮬레이션 시스템인데요. 이제 아까 보셨듯이 헬기가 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이제 할 수 있게 컴퓨터로 보시면 뭐 깨져도 이제 깨져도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좀 익숙해지면은 이렇게 헬기로 묘기도 볼 수 있게 뒤집어서도 뜨고 이런 식으로.
아,
이건 좀 고난의 동작입니다. 처음에는 못하는 거고요. 헬기는 자신과의 싸움이 커요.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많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또 이제 뭐 잔디깎기라고 해가지고 헬기를 바닥에 아주 낮게 붙여가지고, 네, 그렇게 안 깨졌네.
아, 저 프로펠러로. <laughs> 아, 저 프로펠러로.
네, 그렇게 안 깨졌네.
<laughs> 그 진짜 실제로 이거를 가지고 놀다가 망가뜨리면 아까우니까 이걸로 미리 연습을 충분히 하는 게 좋겠네요.
강, 그쵸. 연습을 많이.
오, 오,
아유.
에이! <laughs>
지금까지 용산알씨를 주노준호님과 같이 둘러봤습니다. 용산의 남영역 일 번 출구 나오시면은 그 용산 더 프리미엄 건물 지하 삼 가 이 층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는 이제 무료 개방, 미니지나 이런 거 무료 개방 많이 했고, 또 오시면 무료로 좀 시뮬레이션도 즐기실 수 있으니까 구경 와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